샬롬. 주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사순절 31일째 4월 9일 위기의 시대를 건너가는 여정 시작합니다. 오늘은 3일 만에 살아나리라 라는 제목으로 누가복음 18장 31절에서 34절을 묵상합니다. 그중 누가복음 18장 32절에서 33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악인은 영벌에 들어가고 의인은 영생에 들어간다고 했지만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의인은 많은 고난을 당합니다. 악인들은 헛된 말로 의인을 억울하게 하고 돈을 받고 의인을 팔아넘깁니다. 그러나 의인은 세상 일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합니다. 의인은 세상 사람들이 자기를 알아주고 높여주어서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시고 마침내 구원해 주시기 때문에 즐거워합니다. 의인이 차지하여 영원히 거할 땅은 이 세상의 땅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땅입니다. 예수님도 자기가 고난을 당하게 되리라는 것을 아셨습니다. 옛날 예언자들의 운명이 그랬었고 지금도 유대인들이 자기를 죽이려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이 정하신 일을 거절하실 수 없었고 마침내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자기를 살리실 줄 믿으셨고 이 모든 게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인 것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땀이 핏방울처럼 떨어지도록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자기에게서 이루어지기를 간구하셨습니다. 성도의 운명도 다르지 않습니다. 세상은 옳은 일 하는 사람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의인을 애워싸고 하나님의 공의를 굽게 만드는 것이 세상입니다. 세상은 성도를 유혹하고 자기에게 종노릇하기를 요구합니다. 이 유혹을 물리치는 사람을 세상은 가만두지 않습니다. 억압하고 모욕하고 마침내 죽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성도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그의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않으시고 썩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흘 만에 죽음에서부터 다시 일으키셨듯이 성도도 다시 살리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살게 해주실 것입니다. 이 약속이 분명하건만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말씀을 하나도 깨닫지 못했습니다. 아직 말씀이 감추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부활의 약속을 확실히 알고 바라고 있습니다. 우리의 발걸음이 당당한 것은 이 약속을 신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의로운 일을 행할 때 남들이 욕하고 멀리하면 잘하고 있는 줄 아십시오. 착한 일을 행해도 도리어 악한 사람이라고 모함하면 기뻐하십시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반드시 당신의 거룩한 자녀들에게 큰 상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갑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구원의 하나님, 세상 사는 일이 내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나에게 용기를 불어넣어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신 그 손길로 나도 일으켜 주십시오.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며 나도 함께 기뻐하며 살게 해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